이 영상에서는 안검하수가 뇌동맥류의 전조 증상일 수 있음을 짚어보고 자가 점검법부터 엠알아이 씨티 검사, 그리고 조기 치료 및 생활습관 관리까지 한 번에 알려드립니다. 한쪽 눈꺼풀 처짐, 두통, 복시 등 경미한 증상이 침묵의 암살자 뇌동맥류의 경고일 수 있습니다. 눈꺼풀이 갑자기 내려앉고 시야가 흐릿해진다면 단순 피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머릿속에 숨어있는 시한폭탄, 뇌동맥류가 당신에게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결론, 안검하수나 갑작스러운 두통, 복시 같은 증상은 단순 노화나 피로가 아니라 뇌동맥류의 전조일 수 있으며 이러한 이상 신호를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말고 즉시 자가 점검과 전문의 진료, 정밀 검사를 통해 위험을 조기에 차단해야 치명적인 뇌출혈을 막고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거울 앞에 선 당신은 한쪽 눈꺼풀이 축 처진 것을 발견합니다. 어제 늦게까지 잠을 못 잤나 보다, 노화가 시작된 걸까 하고 웃어넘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증상, 안검하수라고 불리는 눈꺼풀 처짐은 대부분은 눈꺼풀 올림근의 힘이 약해져 생기는 노화 현상이지만 때로 뇌 속 혈관이 풍선처럼 부풀어 오른 뇌동맥류가 눈꺼풀을 움직이는 신경을 압박해 나타나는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안검하수는 겉으로 드러나는 손쉬운 이상 징후 중 하나로 그 배후에 숨은 치명적 위험을 알아차릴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단서입니다. 뇌동맥류는 뇌혈관벽의 취약 부위가 서서히 팽창해 동맥류라는 주머니를 형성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없기 때문에 상당수가 자신의 병을 모른 채 지내다가 어느 날 예고 없이 동맥류가 파열되며 지주막 아래 공간으로 출혈이 발생합니다. 이때 뇌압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환자들은 생애 처음 겪는 극심한 두통, 머릿속에서 천둥이 치는 듯한 고통이라고 묘사할 정도의 고통을 호소합니다. 파열 시 전체 사망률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에 달하며 목숨을 건진 환자 대부분은 심각한 신경학적 후유증을 겪어 일상생활이 어려워집니다. 이러한 뇌동맥류의 높은 치명률과 후유증 위험이 머릿속 시한폭탄이라는 별명을 붙이게 한 이유입니다. 문제는 뇌동맥류가 터지기 전까지 대다수 환자가 무증상이라는 점입니다. 머리가 무겁고 뻣뻣하게 느껴진다거나 작은 두통이 반복될 수 있으나 이는 흔히 노화나 스트레스, 단순 근육 긴장으로 오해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동맥류가 커지며 주변 뇌신경을 압박하면 안검하수 외에도 사물이 이중으로 보이는 복시, 목덜미나 허리 뒤쪽이 뻐근한 요통, 어지럼증, 구토, 의식저하 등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한쪽 눈꺼풀이 갑자기 처지는 현상은 외부에서도 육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으므로 이 신호를 간과하지 말아야 합니다. 순천향대 부천병원 신동성 교수님은 뇌동맥류 파열 시점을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한쪽 눈꺼풀이 갑자기 처지거나 증상이 빠르게 악화한다면 파열이 임박한 경고 신호로 보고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한다 고 강조하셨습니다. 즉, 작은 증상이라도 방치하면 돌이킬 수 없는 중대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노년층일수록 혈관 탄력성이 감소하고 폐경 이후 여성은 여성 호르몬 감소로 혈관 보호 기능이 약해져 뇌동맥류 발생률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또한 흡연과 고혈압은 혈관벽을 약화하거나 압력을 높여 동맥류 형성과 파열 위험을 높이는 주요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해결책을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자가 점검법을 통해 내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스스로 확인해야 합니다.
매일 거울 앞에 서서 양쪽 눈꺼풀 높이를 비교하세요. 눈을 천천히 위아래로 움직이며 눈꺼풀이 제때 따라 올라오지 않고 흘러내리는지, 사물이 겹쳐 보이는지 살펴봅니다. 목이나 어깨가 뻐근하고 머리가 무겁게 누르는 느낌이 들면 이상 징후로 분류합니다. 이러한 자가 점검을 통해 동맥류 전조 증상을 조기에 인지하면 다음 단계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둘째, 이상 징후를 발견하면 지체 없이 전문 의료기관을 방문해 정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뇌 엠알아이 검사는 뇌조직뿐 아니라 혈관 상태까지 확인할 수 있으며 씨티 혈관 조영술은 더욱 선명한 혈관 구조를 보여줍니다. 조영제 부담이 걱정된다면 조영제 없이 혈관만 분석하는 엠알 혈관 촬영 엠알에이 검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검사를 통해 동맥류가 확인되면 크기와 형태, 위치에 따라 치료 방침이 정해집니다. 대한신경외과학회는 동맥류 크기가 삼 밀리미터 이상이거나 신경 압박 증상이 있는 경우 치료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셋째, 치료 방법에는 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클립 결찰술은 동맥류 목 부위를 작은 클립으로 집어 혈류를 차단하는 전통적 방법으로 수술 후 즉각적인 차단 효과가 특징입니다. 반면 코일 색전술은 카테터를 통해 동맥류 내부에 금속 코일을 삽입해 혈류를 막는 방법으로 피부 절개를 최소화해 환자의 회복 부담을 줄입니다. 두 방법 모두 고도의 기술을 요구하므로 뇌혈관 수술 경험이 풍부한 신경외과 전문의와 충분히 상의한 후 적절한 시술을 선택해야 합니다. 조기에 치료할수록 성공률이 높고 후유증 위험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넷째, 검사 결과 동맥류가 발견되지 않았더라도 생활습관을 개선해 혈관 건강을 지키는 노력이 필수입니다. 가족력, 흡연, 고혈압, 고지혈증 등은 뇌동맥류 위험을 높이는 요소이므로 즉시 금연하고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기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특히 고혈압 환자는 매일 혈압을 측정해 안정 범위를 유지하고 필요시 약물 치료를 꾸준히 이어가야 합니다. 식사는 저염식 위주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고 가공식품과 포화지방 섭취는 최소화하세요. 규칙적인 운동은 혈관 탄력성을 높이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관절 통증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걷기나 스트레칭 등 저강도 운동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뇌동맥류는 예고 없이 찾아오는 침묵의 암살자이지만 작은 관심과 행동이 머릿속 시한폭탄을 해체할 수 있습니다. 이상 징후를 자가 점검하고 즉시 정밀 검사를 받으며 수술이 필요하다면 조기에 치료받고 평소 혈관 건강 관리에 힘쓴다면 평범한 일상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더 오래, 더 건강하게 함께하기 위해 오늘 거울 앞에서 눈꺼풀 상태를 한 번 더 점검해 보십시오. 작은 이상 신호라도 가볍게 넘기지 말고 필요하다면 즉시 전문의에게 상담과 검사를 요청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 지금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